원달러 환율이 1,300원 언저리에서 고공행진을 이어가면서 수입 의존도가 높은 울산 기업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원자재가 상승과 금리 인상 속에 환율마저 오르면서 기업들은 이중삼중으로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김진구 기잡니다.
울산의 한 자동차 부품업체는 최근 급등한 달러 환율 때문에 막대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제조 원가의 40%를 차지하는 수입 원자재의 달러 결제 비용이 눈덩이처럼 불어났기 때문입니다. 중국과 인도 현지 법인에 보내는 비용도 달러 강세 때문에 1년 새 20% 이상 늘어났습니다. 벨라루스 등에서 주재료인 염화칼륨을 수입하는 한 석유화학 업체는 수입가 상승에다 환율 부담까지 이중고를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일부 대기업들은 환헤지를 통해 손실을 최소화하고 있지만 그렇지 못한 기업들은 환율 피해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해외에서 원자재를 수입해서 제품을 만들고 이를 다시 해외에 수출하는 기업들에게는 고환율은 악재가 되고 있으며 특히 원자재 수입이 많은 철강업 등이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년 새 14.9% 올라 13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환율 인상은 자동차나 선박 등 완제품을 수출하는 일부 업종엔 반대로 환차 이익을 안겨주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 오름폭이 커지고 결국 완제품 가격 인상도 불가피해져 수출품의 가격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경기 둔화 국면 속에 그나마 경제의 버팀목 역할을 했던 수출입 부문의 환율이 복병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진구입니다.